안녕하세요 여러분. 그 지오의 게임사, 게임 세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줄의 어렌지에 있는데요. 그런데 막 어떻게 하냐면 그냥 막 이렇게 클릭, 이거 롤을 클릭하고 그냥 이런 거를 가져요. 그리고 제가 이거 방금 좋은 거 가졌죠? 어, 더 행운이 있으면 이거를 더 가지는데, 그건 저는 제일 좋은 거는 이거예요. 이거예요. 저는 이게 있어요. 그리, 그리고 오늘은 막 더 좋은 거를 가지려고 하는데 안, 안 가질 수 있고 가질 수도 있어요. 저도 잘 몰라요. 음, 저도 잘 모르니까 <laughs> 어, 그냥 좋을 것 같아요. 시작해요. 그러니까 저는 프리미엄이, 프리미엄이라서 제가 그 빠른 롤을 있고 자동 롤도 있어요. 이렇게 하고 그렇다면 빠르지고 이거 하면 자동. 그러니까 더 쉬워지죠. 오케이. 이렇게 계속 했으면 그냥 가질 거죠, 나중에. 그리고 여기 있죠. 여기에 뭐를 가졌는지 알려줘요. 막 만약에 아무, 막 아무것도 안 되는데 그냥 엄청 좋은 거 가지면 알려주잖아요. 그니까요. 아직도 어 이거 가졌어요. 프리즘이에요. 프리즘. 프리즘. 안돼, 또 똑같은 거 가졌다. 아까 전에 프리즘 가졌는데. 어... 제가 인벤토리 조금만 더 보여줄게요. 잠깐만요. 와, 이거 진짜 많이 나와요. 저 이거 제일 싫어요. 막 이렇게 이런, 이런 별이 있으면 진짜 막, 막 엄청 좋은 건데 그런데 이건 이만큼밖에 안 되고. 아, 이거 봐봐요. 이게 좋은 거 아니고. 저는 이게 제일 좋은 거라고요. 이게 제일 안 좋은 거고. 저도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어요. 많이 있어요. 막 진짜 많이요.
아, 그런데 안 좋은 것만 가지잖아요. 히. 아, 이거 또? 아까 전 행운이 진짜 많이 있는데 있었는데 이제는 행운이 하나도 없네요. 아이. 와! 아니, 오늘 행운이 조금 있는데 그렇게 많이 있지 않아요. 하... 와, 너무 안 좋은 거만 가진다. 너무 안 좋은 것만 가져. 와, 그냥 좋은 것만 가지고 싶다. 어, 좋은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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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, 아, 또 안 좋은 거. 아, 이 별이 나오면 막 엄청 좋은데, 그런데, 그런데 저는 이런 거 나올 때마다 제가 안 가, 좋은 거 아니에요. Oh my god. 아, 왜 또? 아, 제발요. 이거 끝내고, 그 다음에 제가 뭐 있는지 알려줄게요. 열기. 오케이. 그 다음에 치료, 보석 장식, 베이커, 화염, 갈래, 반물질, 그리고 이렇게 많아요. 그건 제가 좋은 거부터 알려줄게요. 컷신이 있는 거요. 아까 전에 처음, 처음에 가졌을 때 이거 가졌어요. 그러니까 컷신은 한, 이제 알죠? 이렇게 컷신 모두 다 보여줄게요. 그 다음에 이거죠. 그 다음에 이거요. 아! 와. 그 다음에 다시 태어남.
이렇게 돼요. 그리고 이거는 아프겠다. 끝이에요? 아, 잠깐만요. 이거 버그가 나가지고 죄송해요. 방, 방금 막 버그가 나가지고 안 됐어요. 방금 왔어요, 다시. 오징어 게임이네. 와. 어, 그 다음에 더 보여줄게요. 제가 까먹었어. 아, 잠깐만요. 아, 알겠다. 여기에서 스톱했죠? 여기는 안 돼요. 버그가 나요. 이건 컷신. 아까 전에 봤죠? 이거는. 그 다음에 이거. 그 다음에 이거요. 응. 이게 아니라 뭐, 뭐냐. 뭐가 이렇게 적혀있는데, 이거는. 모르겠다. 컷신. 그리고 이거 제일 안 좋은 거 제가 가진 거예요. 아! 안 보이겠지만 여기 조그만 거 있어요. 이렇게. 조금해요. 봐보세요. 그 다음에 지옥. 와와바 와바와 와와와와와와. 멋있다 이거. 지옥. 이거예요. 그 다음에 프리즌.
와, 엄청 멋있다. 이것도 해요. 그 다음에 이거요. 와. 그 다음에 이거요. 그 다음에 이거요. 아. 우후. 이게 아직 없나봐요. 와. 그 다음에 게임 시간 더 하시니까 다섯 도. 이게 이제 막, 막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. 별 같은 거. 이런 거. 그리고 이것도요. 이것도 막 별이 나오잖아요. 그 다음에 이것도요. 그 다음에 이거요. 와. 떠나시다 놓고 또리고 다사나히기. 이것도요. 제가 제일 잘하는, 제일 많, 제일 막 좋은 거요. 네, 그렇게 막 엄청 잘 되는 건 아니에요.
어, 나가기? 그 다음에 이제 또 해요. 됐어요. 아, 이거 또요? 아, 왜 이거 또 해요? 아이, 전 그걸 제일 싫어해요. 제발. 똑같은 거 아니다. 후. 오케이. 그럼, 오, 똑같은 거다. 그, 그, 그 육백짜리. 아, 그 엄청 저, 좋은 거, 그, 있잖아요. 저 까먹었어요. 어, 네, 그거요. 그거요. 좋은 거 나왔는데. 와. 아, 이거, 이것도 제가 제일 안 좋은 거 가졌네요, 또. 컴퓨터에서 나오는 거예요. 소리. 와, 엄청 잘, 잘 되네, 오늘. 와. 와, 진짜 좋은 거 가졌는데? 와. 와. 아, 이거, 어, 진짜 좋은 건데? 어, 칠만이에요. 아닌가? 엄청 좋아요, 이거. 진짜요. 와. 와, 엄청 잘 되는데요, 오늘? 아, 이거, 이거 처음인데요? 잘 됐는데? 와. 아니, 얼마나 잘 되는 거예요? 와. 너무 잘 되는 거 아니에요, 오늘? 막 이렇게, 이런 먹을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, 이제 계속 기다려보니까. 어, 소리 좀 낮출게요. 소리가 너무 커서요. 아직도 들리죠? 삼십, 아, 이건, 아, 별로 안 좋은 거라 가지고요. 이제, 아까는 진짜 좋은 거 같았는데, 이제 그 행운이 없어졌나 봐요. 어허, 음. 진짜 좋은 거 같았는데.
제 애기 장난감이랑 놀고 있어요. 애기 장난감. <laughs> 아, 다시 태어난 부활 게임 공수. 오케이, 정말. 오케이, 잘한다. 조금 안 된다. 아이, 괜찮을까? 와. 또 좋은 거네요. 와, 에벌. 어? 좋은 거 가졌는데? 이게 뭐지? 어, 저, 저 이거 몰라요. 저 처음 가진 것 같은데요? 이거 뭐죠? 아, 아, 이거 가속도네요. 와, 이거 좋은 거 가졌는데, 오늘? 음, 새로운 것도 많이 갖고 유튜브 이거 하니까 진짜 좋아요. 와, 행운이 너무 많아요. 사람들 구독해, 구독을 더 하면 제가 이걸 더 만들고 더 좋은 거를 가질게요. 그러니까 구독을 백 명이나 되면 제가 그 막 이거를 막, 막 세 개나 올릴게요. 알겠죠? 제가, 제가 막 두 개 아니면 세 개 올릴게요. 이런 거. 그 럭이 진짜 많아요. 이제 행운이 너무 많아요. 좋아요. 이제 그니까. 아니, 제가 이만큼 좋아, 좋은 거를 한 번도 못 가졌는데 이렇게. 그런데 이젠 진짜 좋은 거를 가져요. 제가 상상할 수 없고 진짜 좋은 거를 가져요. 제가 백 명이 되면 제가 주, 제가 해줄, 제가 어, 뭐지? 그 비디오를 세 개 할게요. 세 개. 알겠죠? 빨리 가요.
잠깐만요. 저 다른 데로 갈게요. 잠깐만요. 와, 가고 왔어요. 진짜 좋은 거 갖고 있어요. 그쵸? 아, <laughs> 여기 안에 보려고 그랬는데. 와, 이거 또? 와. <laughs> 무하하하. 어, 와, 진짜 많이. 이것도 가졌고, 이것도 가졌고, 와. 진짜 많이 가졌고. 가죽도 이제 세 개 가졌고, 와. <laughs> 오늘 진짜 좋은 행운이 진짜 많네요. 저 로 행운 하나도 못 가졌는데 모두 다 여기 있으니까 고맙습니다. 와, 스타 포스터. 엥? 와, 예뻐요. 아, 이럴 때도 있어요. 잠깐만 기다리세요. 제가 나갔다 들어올게요. 다시 왔어요. 다시 왔어요. 오케이. 그리고 와, 처음부터 좋은 거 가졌는데? 그래도 예예예예. 음. 오, 이거 또 가졌네. 이거 이거 세 번째인 것 같은데 이것도.
와, 굉장히 좋은 거 가져요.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꾹 하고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. 그렇다면 안녕. 그리고 만약에 백 명, 구독자 백 명 되면 제가 이런 거를 세 개 올릴게요. 알겠죠? 하나, 둘, 셋, 안녕! 잠깐만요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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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. 잠깐만요. 안녕. 아, 야! 컴퓨터! 그만! 제발. 아! 안녕이라고 해야 되는데. 이제 컴퓨터가 이렇게. 안녕! 아이. 기다리세요, 제발. 안녕!